아, 도박장 앞에 어떻게 꾸미지? 후야님,
안녕하세요.
돈 좀 많으십니까?
돈 좀 많으십니까? 에?
돈 불려볼 생각 있으신가?
한 판에 천 원이야, 한 판에 천 원.
아, 한 판에 천 원?
한 판에 천 원이고 잭팟 나오면은 십만 원 드립니다.
아, 해볼래요. 어떻게 해요?
하는 방법은 요거 누르면 이제 룰렛이 돌아갑니다.
네. 네.
그래서 룰렛에서 노란색 양털이 나오면 잭팟 십만 원 드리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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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른 게 나오면 꽝입니다.
아, 오케이.
후야님 돌리십니다!
갑니다.
돌리십니다!
갑니다.
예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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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와!
아이고, 아하, 아깝네.
와!
감자가 나왔네.
후야님 한 번 더 하면 나올지도?
진짜 한 번 더 하면 나올지도.
한 번 더 하면 나올지도.
일단 버리고.
아, 뭐 감자 안 줘요?
아, 가, 감자요.
네, 감자 하나.
아, 일단 감자가 세 개가 나와야 드리는 거고요, 감자도.
아, 감자.
아, 아쉽게.
아,
한 번만 더 하면 나올지도?
어떻게 한 번 더 하실래요?
하, 한 번만, 한 번만 더.
그럼,
호잇! 아, 뭐야!
아, 감자
아, 감자 봐.
감자도 줘!
두 개!
아, 한 번만, 막판만 해볼까?
아, 감, 어떡해요?
한 번만 더.
막판, 막판, 막, 오케이, 찐막, 찐막.
<laughs>
진짜 한 번만.
오케이, 오케이, 거의 다 왔어.
진짜 한 번만.
거의 다 왔어. 자, 후야님 돌리십니다.
돌리십니다.
갑니다! 아,
아,
아이고, 아, 이번 거 좀 아쉬웠다.
아쉽다.
안 아쉬워요, 안 아쉬워. 뭐가 아쉬워요? 감자
네.
아, 아,
하나인데!
아, 근데 가운데 나왔잖아요.
아니, 감자. 어, 맞아요.
가운데.
그리고 이거, 아, 돌리는 횟수 열 번 넘어가잖아요? 그러면 만 원씩 상금 오릅니다.
진짜요?
예, 어떡하시겠어요? 지금 한, 지금 한 네 번, 다섯 번 돌리셨으니까, 오케이, 십, 십, 십육만 원 드릴게요, 십육만 원.
아, 십육만 원? 아, 아직 돈 좀 있긴 한데.
와, 근데 돈 벌기 힘든데 쌀먹이긴 하다.
아니, 근데 천 원이면은,
그 천 원이니까. 아.
싸잖아, 어. 자, 자, 후야님 돌리십니다!
어? 어? 아, 뭐야!
아,
간다!
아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
와, 와, 큰일 날 뻔했네.
와, 이거 진짜 당첨될 뻔했다.
와, 나왔, 나올 뻔했네.
에?
선생님, <laughs> 당첨될 뻔했다. <laughs> 잠깐만요.
이거 다른 사람한테 줘?
이거 보세요. 너무 아깝다.
아, 저,
다른 사람한테 이거 쌓아놓은 거 이거 스택
이
잠깐만.
갖다 줘버려,
부피가
오케이, 가져가.
그냥?
아, 너무 아쉽다.
근데
감자가 딱 하나 나왔네.
하나도 안 아쉬워요. 하나도. 네. 하나도 안 아쉬워요.
아니야, 아니야.
이거 다른 분 해보라고 해요.
사장님이 한 번 하셨다면서요?
이거, 이거 뻥이다. 이거 뻥.
그럼, 그럼 우리 강조.
그거 다 확률 조, 조작 중이다.
네네.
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하라.
아니에요, 이거 좋아요.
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하라.
<laughs> 개귀엽네.
그거 예민한 거예요, 그거.
지금 조작 중이다.
안녕.